왔는데 소리가 엄청 크죠. 지금 저희는 맨날 이렇게 우는 수컷애들 <laughs> 날개 잘라줍니다. 올 때마다 이렇게. 자, 다 자르고, 예, 자르는 거 시범 보여드릴.
자르는 거 시범 보여드릴게요. 잡습니다, 머리통을. 그리고 여기 겉에 날개만 자르면 되거든요. 다리를 자르면 안 돼요.
오, 역시 전문가시군요. 이상 다 자르고 보여드릴게요. 고요하죠. 고요한 밤. 날개 1시간 10분 만에 다 제거를 하였습니다. 총 500마리를 제거했고요. 아, 300마리를 제거했고요. 맨날 이렇게 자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숙련도가 쌓여서 금방금방 자릅니다. 한 마리가 없네요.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정도 우는 거는 시끄럽지도 않죠. 자, 어때요? 여러분들도 도마뱀을 키우는 분들 이렇게 귀뚜라미를 줘야 되니까 시끄럽잖아요. 한번 잘라줘서 주는 것도 나쁘지, 아, 잘라서 보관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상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멋있게 이런 것도 이게 낫겠다. 이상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. 빠이.